남자를 못 만나는 여자의 특징은 사실 뭐 별게 없어요. 그냥 좀 거의 자발적이라는 거지. 여자랑은 좀 다르다니까? 모자란 등신을 만나고 싶지 않은 그런 여자들인 거예요. 거의 대부분이. 그냥 여자는 내가 아까도 얘기했잖아. 육십육 세 할머니도 가능하다니까. 그 애인 만들 수 있어요. 엄청 쉬워 여자들은. 그러니까 마음만 먹으면 돼. 그냥 성별만 다르면 된다니까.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. 남자들은 아유 저 새끼 저거 치마만 두르면은 그냥 침을 질질 흘리네 막 이런 이런 놈들도 있어. 그래 저거야 뭐 성병 걸리고 고지혈증 걸리고 뭐 혈압이 고혈압이고 여기다가 뭐 혈당 패치를 불리고 뭐 붙이고 뭐 뭐야 소변에서 혈뇨 나오고 이런 할머니들도 다 연애가 가능하다니까. 그렇다니까. 그 수요가 다 있어요. 아유 누나 괜찮아. 나는 괜찮아. 누나가 저기 소변에서 혈뇨 나오고 당뇨병 있어도 나는 누나 사랑으로 좋아하는 거야 뭐 이러면서 좋아해. 그 매력을 느낀다고. 방앗간에서 저기 떡 받는 아줌마 할머니도 다 매력적으로 느껴요. 이 독거 노총각 호래비들이. 그래 다 가능해. 여자들은 이게 내가 그러니까 지금 내가 만약에 남자가 없다라는 건 뭐냐면 내가 지금 만날 수 있는 내가 매칭이 될 수 있는 남자보다 어떤 레벨이라든지 이런 거를 내가 조금 더 높여서 만나려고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남자를 못 만나는 거지. 여자들은 다 매칭이 어느 정도 돼요. 우리 요즘에 그런 얘기 있잖아요. 여자 여자들 여자분들 이야기를 하면 뭐 여자는 뭐 결혼을 못 한다, 뭐 뭐 삼십 대 중반이 뭐 넘어가면 뭐 똥차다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. 뭐 뭐 뭐 뭐 송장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. 그게 다 틀린 게 뭐냐면 봐요. 뭐 여자 오십 세 육십 세 돼도요 다 결혼할 수 있다니까. 연애하고 결혼을 할 수가 있어. 왜냐면은 그 남자의 성욕으로다가 만나고 연애하고 결혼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이십 살 차이 나도 돼. 된다니까. 왜냐면은 그 남자들 중에서도 그 수요가 있어 무조건. 그러니까 내 눈높이에 대한 문제인 거예요 여자는. 근데 남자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봐야지. 남자는 불가능해. 그러니까 거의 뭐 완전 그 어떻게 보면 연애 시장이나 결혼 시장에서의 그 하층민. 그래 다정한 부부. 그래 그거야. 다정한 부부. 다정한 부부. 그래 할머니 만나잖아. 그 이십 대 삼십 대 남자가 할머니 만난다고. 그, 그 누구야? 그 다정한 부부라고 검색해보세요. 그 다정한 부부의 그 할머니 만나가지고 야 비위도 좋지. 그게 가능하다니까. 여자는 가능해. 할머니라도 가능해. 그걸 매력으로 느낀다고. 어 누나 주름이 마음에 들어. 난 누나의 주름이 마음에 들고 누나 매력으로 느껴요. 막 이런 이런다고. 그분 둘이서 스킨십하는 동영상도 있더라니까. 나 그 충격받았어. 아 오십 대가 아니야. 내가 보기에는 거의 임종 직전이야. 그 할머니 거의 임종 직전이야. 어, 그 내가 보기에는 저 혈류량이 좀 부족할 것 같은데. 그 뭐 고혈압, 고지혈증, 뭐 당뇨 이런 거 다 있을 것 같은데. 장난 아니에요. 막 사랑한다 그래. 그 가능하다니까. 그게 가능해요. 그러니까 여자는 남자를 못 만나는 게 아니야. 안 만나는 거야. 그리고 남자들이 그런 이야기하는 뭐, 뭐 여자 뭐 삼십 대 뭐 중반 이후 뭐, 뭐 똥차설 뭐 그 있잖아요. 다 개소리야, 개소리. 한국 여자들은, 동남아는 모르겠어. 한국 여자들은 무조건 나이 늙어도 남자 다 만날 수 있다니까. 내가 보기엔 그래. 남자보다 여자들이 남자 만나기가 훨씬 수월해. 자기 눈높이만 조절하면.